자, 오늘은 텔레스트레이션 재밌는 그림 그리기 한번 열어볼게요. 매뉴얼이 친절해요. 만화도 좀 돼 있어가지고 어린 친구들이 금방금방 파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스케치북이 상당히 들어있죠. 여러 명이 즐길 수가 있어요. 카드처럼 생겼잖아요. 이쪽이라도 더 있는 부분이 있고 저쪽이라도 있는 거 이렇게 양쪽으로 돼 있어요. 단어가 좀 쓰여있잖아요. 단어를 보고 좀 이따가 여기다 이제 그릴 거예요. 주사위는 일단 던져가지고 나온 수, 그거에 의해서 단어가 결정되는 거고, 모래시계 그림을 그릴 이 마커펜, 단어 카드를 먼저 잘 섞으세요. 이쪽으로 하려면 네, 그렇죠. 저쪽이 보이게끔 잘 섞어야겠죠. 각자 스케치북을 받으셔가지고 이 스케치북에다가 이름을 일단 쓰세요. 알쓸신선이에요. 이렇게 썼어요. 이 카드를 하나씩 가져가거든요. 이제 제가 카드를 하나 가져갈게요. 이렇게 카드를 보여주면 안 돼요. 쿵푸부터 화장까지. 주사위를 던지세요. 4 걸렸어요. 4. 4니까 석가모니라는 걸 정답 맞히게끔 제가 그려야 되거든요. 이 카드에 덮어 놓으시고 스케치북을 열으셔가지고 남들이 보이지 않게끔 석가모니를 이렇게 쓰세요. 됐죠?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정답까지 썼을 거예요. 4명부터 8명까지 이렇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4명, 6명 이렇게 할 때는 정답을 쓰고 바로 뒤에다가 그림을 그려야 돼요. 만약에 짝수가 아닌 홀수 5명, 7명 정답만 쓰고 그리지 않고 바로 이쪽 사람한테 넘기게 돼요. 옆에 사람한테. 그러면 이쪽 사람 것은 저한테 이렇게 이런 상태로 돼서 오겠죠. 우리는 지금 4명이니까 제가 여기다가 석가모니를 일단 그려야 돼요. 그리기 시작하면 동시에 모래시계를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마지막에 내려오기 전까지 이제 그림을 그리게 돼요. 제가 이렇게 그렸거든요. 너무 어려워요. 절대 여기다가 글자를 쓰면 안 돼요. 숫자도 쓰면 안 돼요. 무조건 그림으로만 그려야 되거든요. 석가모니를 뜻한 거고 여기 인도거든요. 이거를 갖다 그리고 나서 옆에 친구한테 이렇게 넘기게 돼요. 다 그리면 그림을 보고 이 친구가 맞춰야 돼요. 두 번째 플레이어가 보고 이게 도대체 뭐지? 라고 고민하는 거예요. 모래시계를 동시에 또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이 페이지에다가 이게 답을 맞추는 거예요. 석가모니라고 알아맞히면 진짜 대단한 사람이겠죠. 못 맞췄을 것 같아요. 요가다 생각하고 요가라 쓸 수 있어요. 이 친구가 쓰고 다시 이 친구한테 넘기죠. 세 번째 플레이어한테. 이 세 번째 플레이어는 요가를 봤으니까 요가에 대한 그림을 그려야 돼요. 세 번째 플레이어 요가를 이렇게 그렸어요. 어떤가요, 그림? 아, 세 번째 플레이어가 더 못 그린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이 사람한테 또 넘기게 돼요. 그림을 보고 마지막 플레이어가 이게 뭔지를 맞추는 거예요. 또 이게 도대체 뭐지? 양탄자 같이 생겼네? 모르겠다. 알라딘인가 보다. 이렇게 쓴다는 거죠. 마지막에 이 플레이어한테 답이 올 수 있도록 해서 다 넘기는 거예요. 이제 한 바퀴 돌렸어요. 각자 확인하는데 같이 보면서 확인하는 거예요. 한 장씩 뒤로 넘겨도 되고, 저는 이제 가장 먼저 답을 공개하고 넘길게요. 석가모니였어요. 처음에 제가 이제 이걸 석가모니를 그렸던 거고, 두 번째 플레이어는 이거 보고 요가라고 했어요. 아, 이게 안타까워요. 요가를 보고 이렇게 그림을 했어요. 세 번째 플레이어가. 네 번째 플레이어는 이거 보고 알라딘이라고 했던 거예요. 정답이 처음에 석가모니였잖아요. 네 번째 플레이어가 결국에는 알라딘에서 정답을 못 맞췄어요. 마지막에 적힌 정답과 처음 적힌 정답이 만약에 같았다면 문제를 낸 사람이 1점을 받게 되거든요. 석가모니인데 이게 알라딘 나왔기 때문에 점수를 못 받게 돼요. 3번이 이렇게 그리고 나서 만약에 알라딘이라고 안 하고 요가라고 썼다면 지금 처음하고 정답은 안 맞잖아요. 지금 여기에 있는 요가를 가지고 3번 사람이 그렸는데 이걸 보고 다시 이 사람이 맞췄어요. 이랬을 경우는 앞에 나온 답하고 같은 답을 쓴 이 4번하고 그 다음에 4번을 맞추게 한 이 사람 두 명은 전부 다 1점. 내가 점수를 하나도 못 받고 지금 3번하고 4번만 1점씩을 받게 되는 그런 상황에 놓였어요. 점수 기록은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하면 돼요. 만약에 1라운드 이제 3라운드까지 있는데 두 개를 맞췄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를 끝으로 돼요. 이렇게 해서 지금 총점 2점이고 또 2라운드에서도 하나를 맞추고 3라운드에서는 세 개를 맞추고 이런 식으로 해서 총 몇 개를 맞췄는가 점수를 여기다가 기록하면 되겠죠. 이렇게 마지막에 누가 가장 점수가 높은지 그 사람이 승리하는 그러한 게임. 주의사항이 좀 있는데요. 이제 보시면 아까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문자나 숫자는 절대 쓰면 안 돼요. 그림을 그리지 않고 비워둘 수도 없어요. 저도 못 그렸지만 최선을 다했잖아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그리세요. 답을 맞출 때는 빈칸으로 비워두거나 물음표만 그려놓지 마세요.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단어를 꼭 쓰셔야 돼요. 그래야지 그 다음 사람이 그릴 수가 있으니까요. 답을 썼다면 페이지를 한 장 넘긴 채로 모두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모두가 준비가 되면 동시에 넘겨야지 한 사람이 먼저 미리 보내고 늦게 보내고 이렇게 하면 게임이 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저희가 했던 것은 경쟁 규칙이에요. 라운드 끝나고 스케치북 확인할 때 앞에 나온 답하고 같은 답을 적은 사람은 1점, 뒷사람이 점수를 받도록 그린 사람도 1점, 마지막 답이 처음 정답하고 같으면 문제를 낸 사람이 1점. 그림을 친구들이 잘 알 수 있도록 친절하게 그리면 꼭 내가 점수를 1점을 더 받게 돼요. 즐거운 규칙이 있는데 알쓸신선은 경쟁 규칙을 일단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서 즐기는 텔레파시 게임이에요. 하다 보면 점수는 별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너무 재밌어가지고 웃고 즐기고 빵 터지는 그러한 게임이에요. 한번 즐겨봅시다.